아까 얘기한 것처럼 네, 선수들 경기를 임하는 태도가 상당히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면은 베트남이라는 팀을 상대로 밖에서 보셨을 때는 편안한 경기, 저희가 당연하게 이겨야 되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축구에서 당연히 이기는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선수들이 이런 것들을 잘 인지하고 경기장에 들어가서 이렇게 대승을 거뒀다라고 생각을 하고 분명히 오늘 경기에서도 고쳐야 될 문제점, 숙제 같은 것들이 분명히 남아있지만 전체적인 평으로 봤을 때 분명히 긍정적인 경기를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제가 사실 경기장에서 오늘 특별히 한 건 없고, 네, 선수들 전체가 좀 좋은 플레이를 많이 만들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밀집 수비를 상대로 어떻게 공격 찬스를 많이 만들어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런 찬스를 많이 만들음으로써 또 많은 골들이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제가 한 건 없지만 다른 선수들의 공들이 커서 이렇게 큰 승을 거뒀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 말씀드린 거는 저한테 지분은 없죠. 사실 제가 완벽한 패스를 준 것도 아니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골이 들어갔다는 거에 만족은 하지만 이런 거에 지분을 따지고 하는 것보다 저희 규성이가 더 골을 넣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부분이 좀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고 규성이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이 뛰어주고 또 많이 압박해주고 해준 것들에 대해서 이런 보상을 못 받은 것 같아서 규성이한테 좀 미안하고 또 앞으로 규성이가 이런 부분을 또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것들을 얘기하시죠. 사실 저희가 이런 경기를 치르면서 항상 캠프 때마다 좀 많은 것들을 좀 요구하시고 또 새로운 것들을 또 시도해보시고 오늘 같은 경기에도 분명히 다른 포메이션으로 시도를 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감독님께서 강요하시는 것들이 선수들한테 잘 인지가 돼서 저희가 이런 플레이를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저희가 조금 더 이제 유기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상대 뒷공간을 파고 들어가는 움직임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전문적으로 좀 얘기를 했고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어디까지나 저희가 항상 무실점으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더 사소한 것들 또 기본적인 것들을 좀 많이 얘기를 나눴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사실 너무 <laughs> 이제 너무 안 좋게 보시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왜냐면은 그 포지션에서 다 뛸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 따라 강인이가 가운데서 들어와서 플레이할 수도 있는 거고 재성이가 밖에 나가서 플레이하는 거고 이런 부분에서는 각자 어느 포지션에 뛰는 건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위치에 있을 때 어떤 플레이를 하느냐, 또 그 위치에 있을 때 어떤 저희가 약속된 플레이를 잘 인지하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왜냐면 모든 선수들이 분명히 다 능력 있는 선수들이지만 이 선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은 좋아하는 포지션도 다르고 또 워낙에 능력이 많은 선수들이고 또 밖에 나가면 좀 더 활약을 하는 친구들, 또 안에 들어오면 좀 더 활약을 하는 친구들, 서로서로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감독님께서도 되게 프리한 부분이고 또 선수들끼리도 경기장에서 분명히 자기가 잘하는 플레이, 좋아하는 플레이를 하고 싶기 때문에 그런 포지션 변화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경기가 안 풀릴 때는 내려가서 플레이하면 재성이나 인범이가 좀 더 올라가서 플레이를 할 때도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날카롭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분명히 선수들의 능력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건 어디까지나 분명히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부분들을 또 분명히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포지션에 있을 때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만 잘 인지하고 있는 게 포지션에서는 그렇게 크게 상관없고 그런 숙지만 잘하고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번 무리죠. 90분 뛰는 게 참 무리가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모든 선수들이 마찬가지겠지만 매번 부딪히고 매번 이런 치열한 경기를 하는 데 있어서 부상이 노출이 안 되면 이런 축구를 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또 이런 부딪히는 거를 또 좋아하고 이런 게 또 저희가 축구를 사랑하는 이유이기 때문에 전반전에 살짝 허벅지 쪽으로 살짝 부딪히긴 했는데 그렇게 크게 지장은 없고, 오늘 경기도 보셨다시피 풀타임을 치르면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이런 체력적인 부분에서 또 경기를 이 다리에 또 열심히 했던 거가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도움이 될 것 같고, 앞으로 또 소속팀에 돌아와서 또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되게 긍정적인 부분이죠. 10골이 두 경기에서 10골을 넣는다는 거는 분명히 저희가 칭찬을 받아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어느 상대팀이 됐던 저희가 10골을 넣었다는 거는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이고, 그런 와중에서도 저희가 놓친 찬스들이 분명히 많잖아요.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결정적인 찬스들을 좀 더 마무리하는 연습을 한다면 분명히 저희가 공격적인 부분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다가오는 경기들에서도 저희가 많은 골을 넣겠다라는 약속은 분명히 못 드리지만, 좀 오늘같이 좋은 분위기를 유지해서 계속해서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또 팬분들도 즐겁고 또 저희 선수들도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더 경기장에서 할 수 있게 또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